자폐스펙트럼장애의 초기 신호는 생후 몇 개월 내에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사회성을 보이는 가장 이른 시기가 생후 팔 주입니다. 생후 이, 삼 개월경에 주 양육자를 보고 환하게 웃는 사회적 미소가 나타나지 않거나 육, 칠 개월 무렵이 되었는데도 낯가림이 없거나 십에서 십이 개월경에 부모님과 분리가 되었는데도 무덤덤한 반응을 보인다면 저희가 의심을 해보아야 됩니다. 특히 이십사 개월 전후 아이들은 이름을 불러도 잘 반응하지 않거나 눈맞춤이 잘 안 되는 이러한 사회적 상호작용 결핍이 굉장히 뚜렷해지는데 이게 매우 중요한 신호입니다. 이름을 불렀을 때 고개를 돌리다 만다거나 한참 뒤에 반응하거나 열 번 불렀을 때 두세 번 반응할까 말까 한다면 대표적인 자폐스펙트럼 장애 초기 신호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. 삼십육 개월 전후에는 말문이 트였다고 해도 억양이 매우 단조롭거나 특정 어구나 단어를 반복하는 행태를 보일 수 있습니다. 상대방 질문에 대답을 하는 대신 상대의 말을 그대로 따라하는 반향어를 보이는 경우, 그리고 대화의 맥락과 상관없이 이전에 어딘가에서 보거나 들은 어구를 반복하는 지연 반향어를 보이는 경우가 그 예시입니다.
어, 하지 마, 반향어.